어젯밤에 잠을 잘 주무셨나요? 침대에 누워서 한두 시간씩 뒤척이다가 결국 약을 먹고 겨우 잠드신 것은 아니신가요? 요즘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중장년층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스트레스, 걱정, 신체 변화 등 여러 이유로 잠을 이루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수면제에 손을 대게 됩니다. 처음에는 급할 때만 한 알씩 먹다가 점점 매일 먹게 되고 한 알로는 부족해서 두 알씩 먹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들으시면 등골이 오싹해지실 겁니다. 수면제의 장기 복용이 단순히 습관성이나 의존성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치매 발병 위험을 크게 높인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작년에 만나뵌 한 분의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60대 초반의 여성분으로 10년 전부터 불면증으로 수면제를 복용해 오셨습니다. 처음에는 의사 처방을 받아서 정말 잠이 안 올 때만 먹으셨는데 점차 매일 밤 먹지 않으면 불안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약을 먹지 않으면 절대 잠들 수 없을 것 같은 두려움이 생긴 것이지요. 10년이 지나면서 처음 먹던 용량으로는 효과가 없어서 점점 양이 늘어났고 결국에는 의사가 처방한 것보다 더 많은 양을 먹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하시더군요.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아지고 방금 한 말을 또 하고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자주 잊어버리고 낮에도 멍한 느낌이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증상이 점점 심해져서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검사 결과 경도인지장애 초기 단계라는 진단을 받으셨고 의사는 수면제 장기 복용이 원인일 가능성이 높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 순간의 충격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하신다고 하시더군요. 잠을 자려고 먹은 약이 오히려 뇌 건강을 해치고 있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의사는 즉시 수면제 복용을 중단해야 한다고 했지만 10년간 의존해온 약을 끊는다는 것이 말처럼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약을 끊으려고 하면 심한 불면증과 불안감에 시달렸고 며칠 밤을 한숨도 못 자는 일도 있었다고 하시더군요. 결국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서서히 약을 줄여나가는 과정을 거치셨는데 그 과정이 정말 힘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약을 완전히 끊으셨고 인지 기능도 조금씩 회복되고 있다고 하십니다. 물론 아직도 가끔 잠들기 어려운 날이 있지만 약에 의존하지 않고 다른 방법들로 수면 문제를 해결하고 계신다고 하시더군요. 수면제가 왜 치매 위험을 높이는 걸까요? 수면제, 특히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은 뇌의 신경전달 물질에 작용해서 인위적으로 수면을 유도합니다. 문제는 이런 약물들이 장기간 사용되면 뇌의 정상적인 기능을 방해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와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전두엽에 영향을 미쳐서 장기 기억 형성을 방해하고 인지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 연구들을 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수면제를 장기간 복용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치매 발병 위험이 훨씬 높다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에서 그 위험이 더 크다고 하니 중장년층 분들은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수면제는 낙상 위험도 높입니다. 약을 먹고 자다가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날 때 어지럽고 중심을 잡기 어려워서 넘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나이가 들수록 이런 낙상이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습관성과 의존성 문제도 심각합니다. 수면제는 내성이 생기기 쉬운 약물입니다. 처음에는 적은 양으로도 효과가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같은 효과를 얻기 위해 더 많은 양이 필요하게 됩니다. 또한 심리적 의존이 생겨서 약 없이는 절대 잠들 수 없다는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의존성이 생기면 끊기가 매우 어려워지고 갑자기 끊으면 불면증이 더 심해지는 금단 증상을 겪게 됩니다. 또 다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50대 후반의 남성분으로 회사 스트레스로 인해 5년 전부터 수면제를 복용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의사가 처방해준 약이니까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매일 밤 먹으셨는데 점점 낮에도 졸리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회의 중에 멍하니 있는 경우가 많아지고 업무 실수도 잦아졌으며 무엇보다 기억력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느끼셨다고 합니다. 걱정이 되어 병원을 찾았을 때 의사는 수면제의 부작용일 가능성이 크다고 했고 가능한 한 빨리 끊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직장 생활을 하면서 밤에 잠을 못 자는 것은 견딜 수 없었기 때문에 약을 끊는 것이 쉽지 않았다고 하시더군요. 결국 회사를 조기 퇴직하고 나서야 본격적으로 약을 끊는 과정을 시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약을 완전히 끊으셨고 수면의 질도 많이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낮 동안의 정신이 맑아지고 기억력도 회복되는 것을 느끼고 계신다고 하시더군요. 이분은 자신의 경험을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서 함부로 수면제에 의존하지 않도록 경고하고 다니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불면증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우선 수면제에 의존하기 전에 비약물적 방법들을 충분히 시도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만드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안정되어 자연스럽게 잠이 옵니다.
주말에 늦잠을 자거나 낮잠을 오래 자는 것은 밤의 수면을 방해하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 환경을 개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며 시원한 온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침대는 오직 잠자는 용도로만 사용하고 침대에서 스마트폰을 보거나 텔레비전을 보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또한 자기 전에 블루라이트에 노출되는 것을 최소화해야 하는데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의 블루라이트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낮 동안의 활동도 밤 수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자기 직전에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잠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운동은 저녁 시간 이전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햇빛을 충분히 쬐는 것도 도움이 되는데 낮 동안 햇빛에 노출되면 밤에 멜라토닌이 잘 분비되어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식습관도 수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카페인은 오후부터는 피하는 것이 좋고 저녁 식사는 가볍게 하되 자기 직전에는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알코올은 잠들게 하는 효과가 있지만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므로 수면을 위해 술을 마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낮 동안 받은 스트레스를 해소하지 못하면 밤에 잠들기 어렵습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 같은 이완 기법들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가볍게 책을 읽는 등 편안한 루틴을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도 잠이 오지 않을 때는 억지로 누워있지 말고 일어나서 단조로운 활동을 하다가 졸음이 오면 다시 눕는 것이 좋습니다. 침대에서 뒤척이면서 잠이 오지 않는 것에 대해 불안해하면 오히려 각성되어 더욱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이미 수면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절대 갑자기 끊지 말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수면제를 장기간 복용한 경우 갑자기 끊으면 심한 금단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서 점진적으로 줄여나가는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몇 주에서 몇 달에 걸쳐 서서히 용량을 줄여나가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불면증이 악화될 수 있지만 이는 일시적인 현상이므로 참고 견뎌야 합니다. 이 시기에 앞서 말씀드린 비약물적 수면 개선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인지행동치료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수면에 대한 잘못된 생각들을 바로잡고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들어가는 치료법입니다.
약물 치료보다 시간이 더 걸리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효과적이고 부작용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족의 지지도 중요합니다. 수면제를 끊는 과정은 힘들기 때문에 가족들의 이해와 격려가 큰 도움이 됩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말고 가족들과 상황을 공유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예방입니다. 아직 수면제를 복용하지 않는 분들은 가능한 한 약에 의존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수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필요한 경우에도 단기간만 사용하고 장기 복용은 피해야 합니다. 의사의 처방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의사도 환자의 상황을 완전히 알 수 없고 장기적인 부작용까지